니는 문제가 뭔지도 모린다. 뭔 말인지 모르겠지? 니는 선아의 마음을 모린다. 중요한 건 그게 진짜고 가짜고가 아니다. 그게 짜가라고 밝혀졌을 때 이 쪽팔림, 그걸 모르는 게 문제라는 기다. 응? 선아 야가 진짜라고 친구들한테 자랑을 잔뜩 했을 낀데 인자 친구들 얼굴을 왜 보겠노? 네가 오늘 한 짓은 있다 아이가. 꽃다운 십팔 세 소녀 마음에 소금을 뿌린 기다. 니같이 찌질한 새끼가 이래 예쁜 선아 망신 주는 걸 우리가 봤는데 왜 그냥 지나치노? 네가 무슨 근거로 소유권을 주장하는데? 함, 니 우리랑 목숨 걸고 싸워가 이길 수 있겠나? 자, 임마 사랑 응원하는 놈 손 없다는데.